우리 우리 아이들 건강해야 돼요. 네.
울고 싶다, 울고 싶다.
기호 일 번 노종면. 안녕하세요. 축제를 즐기시는데 정치인이 무대에 서서 정말 송구하고 민망합니다. 정치를 잘했으면 이 정도로 민망하진 않을 텐데 우리 옆에 계시는 유재홍 후보하고 저하고 선거운동하면서 어, 여러분들을 혹시 불편하게 해드리지는 않았을까 이런 반성해보는데 그래도 우리 유 후보님하고 저는 어, 별로 안 싸웠죠. 네, 정치가 좀 덜 싸우고 우리 아까 앞서서 그 우리 정리 그 저 가수님 그 세상 참 잘 돌아가네 가사를 봤더니 이런 가사가 나오더군요. 세상 참 잘 돌아가네 이제는 풍류 즐겨보련다. 우리 여러분들 생각 아니겠습니까? 네, 세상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지역의 현안 문제는 저 유정이한테 맡겨주시고요. 현대아파트 지역 주민 여러분, 오늘은 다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즐기시다 가시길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